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요, 이거는 그리고 제 마우스가 아닙니다. 제 마우스가 아닙니다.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왜 영상 찍냐면요. 오늘 제가 지터클릭, 버터플라이, 기본클릭 그런 거 알려주기 위해서입니다. 일단은 첫 번째, 일단은 기본 클릭, 지터클릭. 지터클릭은 뭐 편한 대로 하시면 됩니다. 그냥 부담 없이 그냥 손 떨고 보세요. 그냥 첫 번째는요, 이렇게 하고요. 그리고 두 번째, 아, 잠깐만요. 이렇게 하고요. 다음에 버터플라이. 됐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이상 여기까지였습니다.